해외선물 초보자가 꼭 알아야 할 기본 개념 5가지. 해외선물을 처음 접하면 차트는 보겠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구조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외선물 초보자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기본 개념 5가지를 최대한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매를 권유하지 않으며 수익을 보장하지 않고 해외선물 구조를 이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해외선물은 레버리지 구조다. 해외선물은 적은 증거금으로 큰 금액을 거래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장점 적은 자본으로도 거래 가능. 단점 손실 역시 빠르게 커질 수 있음. 그래서 해외선물은 수익보다 먼저 손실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증거금과 계약 단위를 이해해야 한다. 해외선물은 종목마다 계약 단위, 증거금, 최소 변동폭 틱 가치가 모두 다릅니다. 같은 1tick 움직임이라도 종목에 따라 손익금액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초보자라면 반드시 거래 전 계약 구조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변동성은 기회이자 위험이다. 해외선물 시장은 경제지표, 뉴스, 거래 시간대에 따라 변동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본장 시간과 시장 흐름을 알아야 한다. 해외 선물은 거래소, 상품, 서머타임 적용 여부에 따라 체감되는 본장 시간이 다릅니다. 공식 개장 시간과 실제 거래가 활발한 시간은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보조지표는 참고 도구일 뿐이다. RSI, MACD, 이동평균선 등 보조지표는 정답을 알려주는 도구가 아닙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신뢰도가 달라지고 단독 사용보다는 흐름 파악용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초보자일수록 지표보다 시장 구조 이해가 먼저입니다. 핵심 내용. 해외 선물은 단기간의 결과를 내기보다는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인 시장입니다. 기본 개념을 제대로 알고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해외선물 기본 개념과 시장 관련 정보는 해선코리아 커뮤니티에서도 정리된 형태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